항상 새롭죠. 새롭고 또 할 때마다 야, 정말 힘들다. 앞으로 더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에, 선운사를 대표하는 십삼 급 코스 중에서 이 샌드 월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근 파워가 되게 강한 사람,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힘을 막 쓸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코스예요. 왜냐? 루트 길이가 좀 짧죠. 그 대신에 순간적인 최대 근력을 되게 많이 필요로 합니다. 첫 볼트가 좀 높게 있고, 그 다음에 스타트하는 부분이 손홀드나 발홀드가 안 좋을 때는 우리가 추락을 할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. 추락을 했을 때는 발목 또는 손목의 부상을 입을 수가 있는데, 그걸 사전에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줄을 미리서 걸어놓고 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이 끝에 있는 부분에 매듭을 나비같이 이렇게 매면 돼요. 양쪽을 잡고 그대로 접은 다음에 그대로 한번 더 해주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단단히 조이고 한쪽 부분은 위에 끝부분에 걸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동그랗게 고리를 만든 다음에 항상 이 부분을 당기게 되면 이게 조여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고리를 만든 다음에 서서히 올리죠. 올려서 서서히 잡아당기면 조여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갭 패고 있는 부분에서 잡아당기면 이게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잡아당기고 막대를 내린 다음에 줄을 잡아당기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딱 걸려 있습니다. 아, 출발합니다. 출발.
출발.
뒷굽을 걸으면 되게 편해요. 자, crux 부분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그래서 미리서 킥도를 걸고 쉴 수도 있지만 킥도를 먼저 걸게 되면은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는 금방 팔이 굳어버릴 수 있어요. 그래서 미리 사전에 팔을 먼저 회복을 시키고 킥도르는 후에 걸어도 괜찮습니다. 이제 여유가 좀 생겼기 때문에요. 여기다가 이제 걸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집어넣어주고요. 야, 걸어서 발 들고 일어나면 돼요. 발. 그 다음에 왼발 왼쪽 옷으로 감아주시면 그럼 이제 거의 이 루트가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. 안쪽 깊숙이 두 번을 가야 돼요. 그래도 마지막까지 방심하면 안 되겠죠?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완료! 완료!